안녕하십니까. 제가 직접 만든 로또 프로그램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각 주차별로 번호가 이렇게 생성이 되고 나면 그 번호의 기준으로 해서 제가 스프레드 방식으로 볼 수 있게끔 이렇게 전부 다 펼쳐서 표시를 먼저 합니다. 프로그램 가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만든 그 각 실효수, 각 주차별로 어떤 실효수 결과를 8주차부터 2주차까지 이렇게 제가 미리 만들어 놓은 계산 함수식에 대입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다년간의 어떤 경험에 쌓여서 만들어 놓은 계산 방법이며, 이 방법에 의해 가지고 기존에 나왔던 번호 대비 추후에 나올 번호를 예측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일단 전체 비율 분석과 횟수 분석이라는 독특한 어떤 계산 방법과 그리고 출구수를 계산하기 위한 방법, 그리고 레인지별로 어떻게 나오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는 방식을 동일한 알고리즘 기법으로 지금 계산하고 있는 모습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나온 결과를 기준으로 기존에 나왔던 결과 그리고 추후에 나올 어떤 그런 예측 대비 수량 이런 것까지도 모두 계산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았습니다. 일단 좋은 결과 있기 위해서 프로그램 계속 연구 중에 있으며 좀 여러분의 행운이 깃들길 기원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